오늘의
제목은
묵상 제목은
제물로 드려질 준비입니다.
네,
음,
네. 묵상 질문은
당신의 손을 묶어 완전히 구별된 제물이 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응.
이제 또 어떻게 마음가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침서인 것 같아.
어, 그래.
응? 응. 내가 느끼기론.
오,
아, 근데 항상 길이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서 손을 묶어 온전히 구별된 제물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이제 그걸 버텼으면 좋겠든. 이 목사님이 여기서 불에 태워질 때도 고통스러운 그게 없는 건 아니라고.
응,
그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를 드리려고 했을 때 그 오는 고통이나 삶, 핍박 등의 그것들을 잘 버텨야 하겠다. 이런. 하지만 제물이 될 준비는, 제물이 되고 싶다는 생각은
응.
가지고 있습니다.
아,
하이. 뭔가 이 오늘 나왔던 것들, 내가 느꼈던 그 제물을 제단 뿔에 묶는 것,
응, 응, 응.
이제 그것이 오늘의 약간 나는 그 중심으로 약간 느껴졌었어.
음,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그런 제단에 이제 우리 묶는 그런 결단, 묶는 그것이 이제 우리의 인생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이제 결단을 내리는 것,
응, 응,
그게 뿔을 묶는 것 같고,
응,
이제 거기서 이제 불타는 것이
응,
이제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지. 그게 뭐 육체이거나 육체의 죽음이거나 아니면 내 자아가 죽는 것이든지 고통을 참으면서
응.
구별이 되기까지 천국으로 간다거나 이제 하나님한테 이제 우리가 바쳐져서 다 태워져서 이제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된다고 하잖아. 재가 된다. 재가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미 재가 됐으니까 뼈가 다 재가 됐으니까 줄에 묶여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지.
응, 응, 응.
음. 그냥 그런 상황이 될 때까지 그냥 내가 내 삶을 통해서 조금 버텨봐야 되겠다.
음. 오빠가 생각하는 재가 된다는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일 것 같아?
그게 불타고 난 뒤인데 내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버티며 살다가 죽은 후 정말로 육체가 내가 죽고 난
응, 응, 응,
후인지 그 경우도 있을 것 같아. 당연히 그 경우가 있을 것 같고 내가 잘 버티다 죽는다고 하면 그리고 내가 우선 이 안에서도 내 자아가 완전히 죽고 난 뒤 근데 그 영역은 내가 아직까지는 상상을 하지는 못하겠어.
응,
차라리 죽고 난 뒤라고 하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내가 살아있는 육체 가운데서 내 자아가 확실하게 죽고 주님만을 온전히 따르는
응, 응,
내가 움직일 수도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어제 묵상이었나? 신발떨이개가 되기처럼 완전히 낮아져서 내가 높아지려고 해도 높아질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은 그냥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건지 상상은 잘 되진 않아.
응, 응.
내가 아직까지는.
음, 그러면 일단은 지금 오빠로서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제물이 되어서 아직 태워지진 않았지만 나를 묶어놓는 그런 거,
음, 그러니까
묶어놓는 거 자체를 지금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음, 내가 어, 그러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제물 제단에 이렇게 묶여있는 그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하면서 제단 이 세상을 하나님만으로 살아가려고 버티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
어, 음,
이 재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
음. 버틴다는 게 어떤 의미야?
아까 말했듯이 버틴다는 게 불타는 중이 이제 세상에서 내가 크리스천으로 이제 앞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버티며 살아가다 보면 나에게 오는 고통들이나 나에게 오는 뭐 가난의 경우도 있을 거고 핍박의 경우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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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것들을 버티는 거지.
음.
음.
어떤 게 올지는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 중에는 뭐 마귀 사탄의 유혹들이 또 있겠지.
응, 어,
중간중간에 그런 것들을 성경을 읽으면서 주님을 잡으면서
어.
버티는 것, 의지를 맡기는 것,
의지를 맡기는 것이란 어떤 걸까?
의지를 맡긴다는 것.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대로 살아가잖아. 당장 우리가 내 의지, 그게 내 의지라고 하는 게
어,
뭔가를 선택을 맡긴다는 것. 내가 무언가를 결정을 할 때 내 의지보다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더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
어, 어, 어,
그리고 하나님한테 여쭤보고 나한테 좀 불리한 조건이라도 나한테 내가 인간적인 내가 살아가는데 이 삶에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한테 조금 도움이 되고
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일이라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쪽을 선택하는 것.
어,
그쪽이라는 거가 이제 만약 내가 우리가 나중에 살아가다 보면 뭐 지금은 조금이지만 나중에 뭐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든지
어,
조금 더 우리 일도 열심히 하겠지만 그 시간을 내서 전도든지 이쪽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어. 의지, 오빠 안에서의 의지는 선택 맡기는 거.
염지는 어떻게 생각했나요?
어. 내가 자꾸 물어본 거는 나는 그 오빠가 그 생각한 포인트로 묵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오빠의 생각, 어떻게 생각했는지 더 물어보고 싶어서 계속 물어봤어.
음,
응, 응. 아, 오빠 그런, 그쪽, 그런 거를 포인트로 묵상을 했구나라는 게 오늘 내 묵상이랑 좀
음,
다르진 않지만, 약간 포인트를 둔 곳이 달라서,
음,
오빠, 나도 오빠의 묵상에 동참하려고 더 물어봤어.
음,
나는
우와, 음,
오늘 처음에 목사님이 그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고 했잖아.
음,
근데 내가 자기 연민에 빠져서 좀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 그 홍콩에 있을 때 엄마 아빠 일들로 힘들 때 약간 나를 제일 힘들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왜 나만 힘들지? 이런 생각을 들어서 힘들었던 것 같아. 막 다른 한국에서 교환학생 온 친구들은 막 아빠한테 막 맨날 떼쓰고 막 떼쓰고라고 하면 안 되나?
음,
아빠한테 맨날 아 떼쓰고 맞지? 떼쓰고 아빠가 용돈 안 준다고 불평하고 막 약간 이런 걸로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었는데 왜 나는 힘들지? 지금 집 엄마 아빠 일 때문에 왜 내가 힘들어야 되지? 왜 나만 힘들지? 이런 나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 근데 거기서 좀 해방되게 된 계기가 이 얘기를 그냥 다른 언니한테 했을 때 언니가 나보다 더 힘든 상황 가운데 있더라고.
음, 음,
그거를 듣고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럼 나는 나를 불쌍해할 필요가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
음,
그래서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그때 알았고 또 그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자기 연민에 빠지는 일이 없다는 거를 오늘 또 묵상 통해서 알게 돼서 좋았어.
음,
그리고 오늘 제물로 드려질 준비잖아, 제목이.
음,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삶에 있어서 중요한 거를 말씀하셨잖아.
음,
내가 오늘 아까 집에 와가지고 나의 문어 선생님이라는 넷플릭스 영화를 봤어.
음,
근데 진짜 문어를 찍은 다큐멘터리거든?
음,
근데 문어가 되게 굉장히 똑똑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문어랑 교감하고 막 문어랑 친해진 거야.
어,
근데 그 문어는 암문어야, 암컷. 근데 막 뭐 위기도 있다가 엄청 걔가 똑똑하고 활발하고 그 사람이랑 많이 친해졌어.
어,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다른 문어랑 같이 있더래. 근데 수컷이
음, 음,
가지고 임신을 해서 이제 그 원래는 문어들이 어디에 주로 있냐면 바위 틈이나 바위 약간 돌 밑에
음,
다른 막 상어나 다른 물고기들 못 들어오는 것 그런데 숨어서 사는데 문어가 임신을 하면은 원래는 되게 활발하게 막 가재도 잡아먹고 뭐도 잡아먹고 이렇게 살았는데 딱 임신하는 순간부터 그 돌 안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온대.
음,
그리고 이제 출산이 가까워지면은 그 출산하고 하면 죽는 거야.
음,
그러니까 출산하면 바로 칵 이렇게 죽는 게 아니라 출산하면 그 바위, 그 임신 기간 동안 바위 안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력이 이미 다 없고 그냥 힘이 없어져. 근데 문어가 마지막으로 하는 일이 뭐냐면 그 바위 틈에서 나와.
음, 음,
그래가지고 다른 생선들의 그냥 먹이가 돼. 스스로가.
음, 음,
아직 살아있을 때에 이미 밖에 나와서 그냥 자기의 삶을 거기다 그냥 포기하는 거야. 그래서 문어가 나오니까 그 사람이 찍은 게 다른 문어보다 더 약한, 그러니까 먹이 사슬 밑에 있는 동물, 생선들이 문어를 막 먹어. 그 마지막에 상어가 문어 먹고 그 얘기가 끝나.
음,
그래서 그거 보면서 <laughs> 약간 완전히 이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제단에 제물이 된다는 게 그런 느낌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 오늘 아침에 묵상하면서는 제물이 된다라는 게 어떤 거지? 잘 상상이 안 갔거든. 근데 그 문어의 <laughs> 모습을 보니까 스스로 밖에 나와서 다른 생선들의 먹이가 된 거잖아.
음,
문어가 그런 결단을 했구나. <laughs> 이러면서 나도 내가 스스로 제단 앞에 나와서 내 손을 묶는다는 거는 그냥 남들한테 다 내어주고 나의 것을 남기지 않는 것? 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 만약에 이건 얘는 문어지만 <laughs> 걔가 자기 연민이 남아 있었으면은 자기 시체 그냥 아무도 안 먹게 그냥 바위 틈에서 죽으면은 그냥 안 먹히고 그냥 죽을 수 있잖아. 살아있을 때. 근데 굳이 굳이 죽기 전에 밖에 나간다는 거는 자기 연민을 하는 상태가 아니니까
음,
나를 불쌍히 여기 자기가 자기를 불쌍히 여기는 상태가 아니니까 그렇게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해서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음,
응. 그래서 문호 선생님 봐봐 재밌어. 되게 짠해.
어,
나 눈물 나. <laughs> 오늘 성경 공부했잖아.
음,
근데 우리가 전에 묵상 질문이랑 뭔가 맞는 게 있어가지고 나눔할 때 그 묵상 질문으로 막 얘기했었어.
어, 다들 얘기 잘했어?
응, 그거 너무 좋았어.
음,
이렇게 약간 여태까지는 그냥 이거 성경 내용 막 얘기하고 그냥 목사님 주시는 그거 해가지고 그냥 조금 지식적인 부분만 채우고 끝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묵상 이렇게 질문하니까 되게 다들 뭔가 되게 나눔 해줘가지고 나 해줘가지고 아니 나눔 하는데 되게 너무 좋았어.
다행이다.
응,
성경에 대해서 그냥 얘기 많이 하면서 우리는 잘했던 것 같아.
음,
굉장히 잘하고,
음, 베테랑이.
음, 나도 처음 다시 한번 이렇게 확 훑어보면은 그냥 혼자서 읽을 때랑은 확실히 다른 부분들이 또 보이는 것들이 있으니까 찬찬히 읽다 보면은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읽고 아 이런 거는 처음 알았다라는 건 의견 나누면서
음, 음.
어, 좋은 시간이었어요.
마.
천천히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그치. 그 조금씩 하는 것도 좋아.
음, 음.
다 하고 정리하고 자고 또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해봅시다.
응.
하! 하!
너무 아쉽네.
하! 됐어요.
나야? 오빠 아니야?
난가?
어. 아니.
아, 네. 어제
맞나 보다, 난 것 같아.
오늘 오케이.
<laughs> 맞아. 나 오빠가 어제 기도한 거 기억났어.
어제 기도했지. 왜?
착해. 오빠 착해. 확실히 알고 있었는데도. <laughs>
<laughs> 갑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의 하나님 앞에 구별되게 드리고 또 우리가 저녁이 되어 묵상 나눌 수 있도록 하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의 자기 연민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서 나의 의지를 묶어두고 기꺼이 우리의 삶과 몸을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저희의 앞으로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고 고통이 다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과 같이 함께 십자가의 고난을 누린다는 생각으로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와도 견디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음 한 주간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갑자기 안경?
내가 아까 밟아가지고 이쪽 태가 늘어나 버렸어.
응. 응. 음.
발로 밟아서 고쳐야 돼.
그래도 100km 오빠가 밟았는데 고장 안 난 거면은 짱인 안경이다.
밟아버렸어.
그지?
그러니까 한번 휘어야 돼, 나중에.
안녕.
안녕, 수고했어. 잘 자.
안녕.